자, Mini Test죠? Mini Test 5의 두 번째 지문을 보겠습니다. 자, 파묵칼레라는 것이 있습니다. 고유명사네. 이것은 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이트, 어떤 장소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located pp네. 이렇게 괄호치면 되겠습니다. 자, 파묵칼레라는 것은 amazing, 놀라운 거예요. 놀라운 자연 지역입니다. 사이트, 뭐 지역이겠죠. 장소겠죠. 자연 장소, 지역, 장소로 할까? 인데 located, 그죠? 이렇게 located pp죠. 위치한 이런 뜻입니다. 위치한. 남서부, 그죠? 남서부, 그죠? 어디냐면 터키에 en 들어가면 형용사입니다. 터키 남서부에 위치한 자연 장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장소라는 얘기야. 이런 얘기죠. 자, its name 되겠습니다. 이게 주어네. Its name 주어고 means 동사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cotton castle 이게 바로 이제 목적어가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끊어주겠습니다. Its 그것의 이름은 means 의미한다. Cotton castle 목화, 목화를 얘기하는 목화, 솜을 뽑아내는 목화의 castle 성, 목화로 이루어진 성이다. 이것을 의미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In Turkish, in은 로죠. In English처럼 in은 로. Turkish는 뜻이 여러 가지인데 여기서는 터키어라는 뜻입니다. 터키어로 목화로 된 성이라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it, 그것은 좀 체크 좀 해야겠네. It이라는 것은 여기 나오는 파묵칼레가 되겠습니다. 파묵칼레라는 것은 이다라는 얘기죠. 홈, 본고장, 이 정도로 보면 되나? 또는 뭐 고향, 뭐 이런 얘기죠. 고향이다. 무엇의 numerous, OUS 형용사죠. 그래서 number의 형용사, numerous, 수많은 이런 얘기죠. 수많은 hot spring 이렇게 온천입니다. 온천. 뜨거운 스프링, 샘, 스프링 샘이거든. 뜨거운 따뜻한 거죠. 온, 스프링, 천, 이게 천이라는 뜻입니다. 수많은 온천의 본고장이다. 온천이 많다는 얘기야. 그자 이렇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travertine, 이게 테라스 되겠습니다. 뭐 석회화 단구라고 하는데 이런 여기 단어가 나옵니다. 이런 거는 몰라도 됩니다. 석회화 단구라고 하는 건데 걸어치겠습니다. 쭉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석회화 단구, 수많은 석회화 단구의 본고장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게 온천과 석회화 단구의 본고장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clears throat> 다음에 이 석회화 단구라는 것은 무엇이냐? Made up of. 이렇게 be made up of죠, 원래는. 그래서 뭐뭐로 만들어진 또는 뭐뭐로 구성된 이런 얘기죠. 미네랄이죠. 미네랄로 구성된 석회화 단구가 많은 곳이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가르치겠습니다. 한 번 더 가르치겠습니다. Left, 남겨졌어요. 남겨진, 그죠? 미네랄, 미네랄이지. 남겨진. Behind는 뒤에죠. 뒤에. The flowing, flowing. 흐르는 거죠. 흐르는 물. 유식한 말로 유수라고 합니다. 흐르는 물에 의해서 그 뒤에 물이 이제 물이 흐르면서 남겨져 있는 미네랄이 있어. 물이 막 미네랄을 싣고 가. 그러다가 그거를 남기겠지. 아무래도 흘러가면서 물에 포함돼서 가다가 남겨지겠지. 거기에서 미네랄 남기는데 그 미네랄로 만들어진 이 뭐죠? 석회화 단구. 뭐 이때 이거 그리고 온천이 있는 곳이대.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this beautiful landscape 이 주어네. 자, this beautiful landscape 주어죠. Began 동사고요. to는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체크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this beautiful landscape가 바로 뭐냐면 이 파묵칼레죠. 자, landscape는 풍경입니다. 풍경. 풍경 또는 뭐 경치라고도 합니다. 이 아름다운 경치는 시작이 되었다. 시작했다. to부정사 하는 것을 이런 얘기죠. Take form 되겠습니다. 자, take form. Take는 가지는 거야. form이 형태거든. 그래서 형태를 만드는 거겠지 뭐. 형태를 만들기 시작했다. 그죠? 아, when 언제 만들었냐면 그 earthquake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접속사로 봐야겠네. 얘는 뭐 할 때 만들어졌느냐 끌어줘야겠네. 뭐 할 때 만들어졌느냐? Earthquake가 주어네. Created fractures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earthquake는 지질이죠. 지진이죠. 지진. 지진이 있어요. 지진이 만들었습니다. Fracture. Fracture라는 것은 균열, 유식한 말로 또는 뭐 금 이런 겁니다. 그것을 만들었어요. 어디에? The ground, 땅에, 지면에.
지면에 <clears throat> 땅에 금을 만들어냈어요. 지진이 나면 이게 금이 가잖아. 그죠? 언제? Thousands of years ago. 수천 년 전에. 그죠? 수천 년 전에 지진으로 인해서 땅에 금이 갔어요. 바로 그때 이 아름다운 경치, 즉 파묵칼레가 만들어졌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수천 년 전에 지진이 생기면서 이 경치가 만들어진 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hot spring, 이게 주어네, 실질적인 주어네요. Hot spring rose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bringing 했다. 그리하여 분사네 bringing 끌어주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powerful 강력한 겁니다. 자, 강력한 거예요. 강력한 지하에, 언더그라운드 지하죠. 지하 속에 있던 hot spring 온천이라는 것이 rose 올라가는 거죠. 자동사입니다. Up 위로 이런 뜻이에요. 위로 위로 올라갔어. Through these cracks. Through는 통과해서, 그죠? 이러한 crack 균열이죠. 이러한 금 또는 균열을 통과해서, 그러니까 금이 갔으니까 거기로 온천물이 촥촥 솟아오른 거예요. 지하 속에 있는 거. 그리고 bring 분산해, ing 분산해요. Bring 데려갔어요. 그리하여 데려갔다. Mineral rich water. 이 미네랄이 rich 풍부하다는 뜻입니다. 네, 미네랄은 광물이라고도 합니다. 해석하셔도 됩니다. 광물이 풍부한 물을 to는 어디 어디로 어디로 데려가는 거냐면 지구의 surface 표면으로 데려가게 됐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when 나왔죠? 접속사니까 여기까지네. 촥 여기까지입니다. When this water 주어고요. Evaporate 자동사입니다. 이 물이 evaporate 예, 증발하는 거예요. 물이 증발을 했을 때 쭉 left 되겠습니다. <coughs> 체크 좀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it은 바로 이 물입니다. 예, 즉 온천수가 되겠죠. 예, 온천수. Mineral rich water가 되겠죠. 미네랄이 풍부한 물이 되겠습니다. 이 물이 left behind, 그죠? 이렇게 behind가 뒤에죠. 그래서 뒤에 left 남겼어요. 이 온천수가 뭘 남겼느냐? 칼슘 뭐야? Carbonated that slowly up. 자, 칼슘이죠. 칼슘. 칼슘이야. 아, 잠깐만. 칼슘 carbonated. 이거 뭐냐면 카본이 뭐냐면 탄소 비슷한 거거든. 그래서 이게 탄산 칼슘입니다. 탄산 칼슘.
을 뒤에 남겼습니다. 가로치겠습니다. Slowly lake 되겠습니다. 가로치겠습니다. 자, 탄산칼슘이 되겠어요. 선행사가 되겠습니다. 이게 그 탄산칼슘이라는 것이 slowly 천천히 build up 이렇게 in layers 되겠습니다. build up 쌓이는 거야. 어디에 쌓였을까? 층, layers, 층으로 층층이 쌓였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층 안에서 쌓인 거니까 층층이 쌓이게 되었어요. like는 처럼, 처럼 뭐처럼 쌓였느냐? 이것처럼. 이거 몰라도 돼, 이런 거. 그죠? 이렇게 종유석이라는 거죠. 종유석. In cave, cave 동굴이죠. 동굴 안에 있는 종유석처럼 층층이 이제 착착착착 쌓이게 된 겁니다. 그죠? 마을이 하나 있었어요. 마을이 하나 있었어요. Called 쭈쭈쭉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르치겠습니다. 마을이 있었어. 이 마을이 was built. 동사가 여기 있네. 마을이 later 나중에 건설되었다. Be built니까 건설되었다는 얘기죠. Above는 위에. 이 지역 위에 누구에 의해서? 그리스인에 의해서 건설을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소에 이제 마을이 하나 만들어졌어. 자, called 이렇게 타운을 꾸며주겠네. 불리는 마을. 뭐라고 불릴까? 뭐 이렇게 불렸대. 이런 단어 몰라도 되겠지. 자, 의미하는 거야. 성스러운, holy가 성스러운 거죠. 성스러운 도시라는 것을 의미하는 이 뭐 희의 뭐 이걸로 불리는 마을이 나중에 건설되었다. 그 파무칼레에 이런 얘기죠. 누가 만들었어? 그리스인들이 만들었습니다. 자, who, the Greeks, 그리스인들이죠. 자, 선행사죠. 얘가 the Greeks가. 자, 이 사람들은 어우, 믿었어. 믿었어. 자, who believed, who believed that이 생겼는데 뭐라고 믿었냐면은요. Milky water, 아, 우윳빛, 우유 색깔이죠. 우윳빛의 물 있습니다. 우윳빛의 water, 물이 가지고 있다고 믿었어요. 파워, 힘을, 힐링. 그래서 이게 치료하는 거죠. 치료하는 힘을 가졌다. 그래서 healing power를 유식한 말로 치유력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걸 가졌다고 믿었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어쨌건 파무칼레는, 야, 파무칼레라는 것은 이다 이런 얘기죠. 이제 world 뭐뭐 되겠습니다. 세계 문화유산이라는 얘기입니다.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이다 라는 것입니다. 끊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파무칼레의 그 풀 되겠습니다. 웅덩이야 원래는. 여기서 문맥상으로 온천이겠지 뭐. 이것이 have been closed off.
폐쇄가 되는 거죠. 그래서 close off가 폐쇄하는 거예요. 수동태죠. 그래서 have been pp 완료시제 수동태죠. 폐쇄가 되었다. Partly 부분적으로, partly 폐쇄되었습니다. 자, to는 목적이죠. 자, 왜 폐쇄를 했을까? 목적. Prevent 예방을 하기 위해서. 예방하다. 뭘 예방하는 거냐면 바로 damage 피해를. 그죠? 피해나 예, 손상을 막기 위해서 부분적으로 일부는 폐쇄된 상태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